안녕하세요. 오늘은 Sociable Sims라고 해서 사교적인 심즈 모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모드는 더 많은 대화 상호작용과 무작위 심들로 오는 전화, 문자 메시지가 다양해지는 모드거든요. 그래서 이 모드를 활용하면 심들 간의 우정을 더욱 쉽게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용한 모드입니다. 무작위로 심들한테 전화나 문자가 다양하게 오긴 하지만 막 너무 자주 오거나 부담스러울 정도로 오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상대방 심을 누르면 사교적인 심즈라는 파이가 뜨고요. 요걸 누르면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Uh-huh.
한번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대화를 해볼게요.
Floima Sharnu? Oh, Yoyim. Hanif Pazoo Cliva Ratinu Sminchi.
인생의 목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Oh.
Barlene Yorid.
Linkto Tribane. Plato Plato. Fliff Kroot.
아니, 제가 현실 시간으로 한 20분 정도를 다른 가족들로 돌려가면서 전화를 기다렸는데요. 전화가 죽어도 안 와요. <laughs> 전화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전화가 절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직접 플레이 해보면서 NPC들로부터 혹은 내가 만든 다른 심들로부터 어떤 전화가 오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제가 더 기다릴 수는 없기 <laughs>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사교적인 심즈 파이 종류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전화가 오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유감스럽지만 요 파이가 메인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직접 한글화 번역을 했기 때문에 어떤 전화가 오는지는 대충 훑어봤어요.
Soy Briv.
그래서 전화 오는 거, 문자 오는 거 되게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거 많거든요. 그래서 요 소형 모드 한번 이용해 보시면서 무작위 심들로부터 문자나 전화도 맨날 오는 그런 지루한 대화 말고 조금 더 신선한 문자와 전화를 받아보실 수 있고, 사교적인 심즈 파이를 통해서 더 활발하고 신선한 대화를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모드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모드가 유용하게 쓰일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봐요.
Noi Sawada.
빠잉!
Kumbar.